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인사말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저 이름은 장재찬이고요. 있을 제자에 찬양할 찬. 그래서 찬양이 있다는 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주 멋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제 어머니가 뱃속에서 저를 가졌다가 어, 제가 한번 죽었대요.
예. 어,
죽었다가 아, 어떡하나 낙태를 해야 되나 했다가 이제 병원에 갔는데 어떻게 다시 이렇게 소생해가지고 야, 이 아이는 반드시 어떤 하나님의 찬양함이 있다 해서 이슬 제자의 찬양찬 해서 장재찬으로 이름을 지어줬어요.
어,
예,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아, 예. 태어날 때부터 참 은혜롭게 태어나셨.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지금은 어, 김희정 사모의 남편으로, 네, 아기는 지금 제 아내 뱃속에 오, 오 개월 된 아기가 있습니다.
예. 아, 네. 아, 네.
네, 아들이랍니다. 네. <laughs>
그 선택특강 강사님으로 초대되셨는데 혹시 뭐 소감이나 각오 같은 게 있으시다면?
네. 네. 어, 일단 느낌은요, 이렇게 선택 특강이라고 해서 아, 인터뷰를 잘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안 오겠구나.
예.
아, 잘해야 되는데 하는 아주 부담감이 일단은 있었어요.
네.
네. <laughs> 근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저의 메시지를 또 저와 함께 삶을 나눌 사람이 하나님이 분명히 예배해 놓았을 것이다 는 믿음을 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있습니다. 네, 그때 만날 사람들 하여튼 제가 기도, 기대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그 주제에 대한 설, 소개나 설명도 좀
네. 네. 주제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믿음이 가장 현실적 대안이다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많이 갖고 현실에는 이렇게 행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사실 빨리 성급하게 판단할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믿음대로 정직하게 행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실적 대안임을 좀 깊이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으로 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으면 좋겠지만 특별히 꼭 이런 청년들은 이 특강을 들으면 좋겠다.
네. 네.
뭐 이런 혹시 청년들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런 신앙을 가진 청년들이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어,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이제 딴주머니 찬 신앙을 가진 청년들. 예를 들어, 어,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헌신은 따로고 내가 여유가 있으면 헌신을 하고 내가 여유가 없으면 하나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런 좀 딴주머니 찬 신앙을 좀 다시금 회복했으면 좋겠고, 좀 긍정적 표현으로는 내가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잘 섬기지 못하겠다 하는 청년들에게 어, 그렇지 않다. 내가 지금 어, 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모든 작은 일들이 어, 앞으로 큰 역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오늘 현실이라는 것을 좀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의심이 가고 좀 이렇게 자존감이 낮고, 어, 나는 앞으로 뭘 해야 될까? 나 주님을 열심히 섬기는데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하는 좀 연약한 지체들 많이 와서 좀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좀 더 청년으로 돌아간다면 어떠한 삶을 살고 싶으신지.
네. 네, 청년으로 돌아가면 주님의 이름으로 막 망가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조심스럽게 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겁이 많고 좀 소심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뭐든지 해보고 뭐든지 경험해보고 뭐든지 고생해보고 깨져보고 또 딛고 일어나보고 청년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실패와 성공 그리고 도전과 좌절, 이거는 청년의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게 용납될 때는 또 청년 때예요. 사실은 삼십 대 넘어가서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뭔가 큰 그 가정을 가지고 있는 큰 기로에 서 있을 때는 실패나 좌절이 사실 매우, 매우 어려워요. 딛고 일어나고 회복하기 매우 어려운데 그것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때가 청년 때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매우 중요해요. 사실 청년 때 깨지고 쓰러지는 거는 앞으로 삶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큰 어떤 이정표가 된다 여겨져요. 그래서 저는 아무거나 도전해보고 싶어요. 가구 만드는 것도 해보고 자동차 수리공도 좀 해보고 싶고 과일 장수도 해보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그러면 목사님이 그 청년의 때에 목사님에게 가장 컸던 고민이나 이런 게 있으셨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하셨는지도 좀.
네. 네. 어, 십 대 때는, 어, 뭐니 뭐니 해도 대학 가는 거였겠죠. 근데 대학 가는 것도 사실은, 어, 앞으로 가면 뭐 간증을 하겠지만 나는 실패라고 생각했던 어떤 것들을 하나님이 사용해서, 어, 회복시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끔 하셨죠. 아, 이거 하나님 아니면 할 수 없구나. 그래서 나의 크기로 내가 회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크기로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전환점이 되었었고, 이십 대 때는 솔직히 어떤 여자랑 결혼할 것인가 맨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laughs> 자매를 주십시오. 네, 그래서 막 기도했고, 근데 이런 자매를 얻으려면 직장도 얻어야 되는데 하나님, 이제 그런 고민이 사실 제일 많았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삼십 대 때는 이제 직장 들어가고 이제 결혼을 하고, 어, 어떻게 하면 가정을 잘 꾸릴 것인가. 네, 근데 이제 저는, 어, 막 이렇게 형통할 줄 알았는데, 어, 아기도 막 오 년 동안 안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어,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셨죠. 그래서 지금 아기가 오 개월 임신돼 있는 상태고, 네. 그래서 고민은 그런 거예요. 아주 현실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 어, 정말 믿음의 승부를 내지 않으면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하나님이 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 비씨와이씨 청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간단하게 좀 한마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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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택 특강이라면서요. 네. <laughs> 여러분 많이 와주시기 바라고, 어, 무엇보다 어, 사실 이 땅의 소망은 사실 청년입니다. 청년이 올곧게 서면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고, 어, 세계는 사실은 희망이 있어요. 사실 자꾸 어두워져 간다고 하는데 어두워져 가는 것은 어른들이 어두워져 가서가 아니라 청년들에게 소망이 없어지기 때문에 사실 미래가 어두워져 가는 거거든요. 현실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은 계속 불꽃같이 타오르면서 좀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함께 꿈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비씨와이씨 청년들에게 영성축제에서 이 특강에서 만나자라는 그 멘트 한 문장 정도로 간단하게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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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laughs>
여러분 무조건 사랑합니다. 무조건 와주십시오. 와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을 꼭 만나고, 예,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믿음이 가장 현실적 대안임을 가슴 저리게 깨달음으로 어, 여러분이 꼭 우리나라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